주일 예배 잘 드리셨습니까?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 아침입니다. 일월 이십오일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육 장 십육 절로부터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올바른 금식 태도, 올바른 재물 사용. 오늘 본문을 한 문장으로 요약하면 세상과 하나님 사이에 무엇을 선택할 것인가 하는 질문이 등장을 하지요. 오늘 본문도 역시 율법을 새롭게 해석하시는 말씀이 등장을 합니다. 동시에 하나님과 세상에 대한 아주 극단적인 비교도 등장을 하지요. 우리는 그 사이에 살고 있는데 그 사이에 살고 있는 우리에게 우리의 선택은 무엇이냐 물으시는 말씀이 오늘 본문 말씀의 주요한 질문이요 내용입니다. 세상에 속한 사람은 세상의 것을 선택할 것입니다. 반면에 하나님께 속한 사람들은 하늘의 것을 선택할 것이라 그렇게 말씀하시지요. 본문을 통해 무엇이 세상 선택하는 것이고 무엇이 하나님을 선택하는 것인지 본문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도 세 개로 나누어 살펴보려고 합니다. 십육 절로부터 십팔 절이 첫 번째 문단입니다. 금식할 때에 너희는 외식하는 자들과 같이 슬픈 기색을 보이지 말라. 그들은 금식하는 것을 사람에게 보이려고 얼굴을 흉하게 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금식할 때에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씻으라. 이는 금식하는 자로 사람에게 보이지 않고 오직 은밀한 중에 계신 내 아버지께 보이게 하려 함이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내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첫 번째 문단의 내용은 금식에 대한 말씀이고요. 금식할 때에 신자의 품격이 드러난다 하시는 말씀 교훈이 있습니다. 금식은 고도의 경건 생활입니다. 먼저는 금식이 죽은 자와 같음을 고백하는 면이 있지요. 생명을 이어나가는 음식을 거절하는 것이기에 죽은 자와 같습니다. 이미 죽은 자와 같은 형편입니다를 고백하는 면이 있습니다. 또 하나는 죽은 자와 같다라고 하는 성격과 비슷하게 무능한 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과 공급이 없으면 이미 모든 것이 다 절망인 상태에 있습니다를 고백하는 면이 있지요. 바로 이 점에서 금식은 고도의 경건 생활입니다. 그런데 금식이 이와 같은 모습을 하나님께 보임으로 하나님께 긍휼을 얻는 경건 생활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경우 하나님이 아닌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는 면이 사람들 내면에 숨어 있더라 하는 것이죠. 하나님보다는 사람 얻으려고 하는 것, 그래서 사람에게 보이고 그 결과로 사람들의 긍휼이나 사람들의 도움을 얻는 것, 이것을 목적으로 흉한 얼굴, 흉한 모습을 보이며 나 지금 금식하고 있어요를 드러내는 사람들이 적지 않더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행하는 사람들이 응답을 받기는 받습니다. 그들이 원했던 것이 사람이었으므로 사람들로부터 칭찬을 받기도 하고 사람들에게서부터 긍휼을 얻기도 합니다. 주님은 그것을 십육 절에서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다라고 말씀을 하시지요. 그러나 반면에 참된 경건은 하나님의 긍휼을 얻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안에 속하는 참 은혜의 혜택을 바라는 것이지요. 참으로 그와 같은 응답을 바란다면 오늘 본문에서 주님은 사람 아닌 하나님께 보이려고 애를 써야 한다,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럴 때 보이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서 친히 응답하시고 친히 갚으신다. 이것이 주님이 말씀하시는 참된 금식의 모습이며 신자들의 금식 생활의 품격인 것이지요. 이것이 우리 신앙입니다. 아무도 몰라줄지라도 하나님 아시면 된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하나님께서 은밀한 중에 보심을 믿기에 하나님에게만 보이려고 하는 것이 우리의 신앙 자세인 것이지요. 이 고백과 전혀 반대가 되는 말이 있습니다. 아무도 몰라주는데 무슨 소용이냐. 이 말은 지금 첫 번째 문단에서 만나게 되는 신자의 품격과 정반대의 세상 말인 것이지요. 사람에게 인정받으려고 하고 사람에게 칭찬받으려고 하고 하나님께는 멀어지는 것, 그것은 참된 경건일 수 없습니다. 금식을 비롯한 모든 경건은 하나님 얻어야 합니다. 하나님께 응답받아야 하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갚으시는 데 이를 때 그 경건은 인정받는 경건이라 말할 수 있는 것이겠지요. 이것이 첫 번째 문단의 말씀입니다. 둘째 문단은 십구 절로부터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십구 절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느니라. 내 보물이 있는 그곳에는 내 마음도 있느니라. 둘째 문단에서는 보물에 대한 말씀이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보물 또는 재물에 대한 신앙의 품격 말씀이 등장을 하지요. 한 가지 놀라운 사실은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는 이 말씀 속에 보물 자체를 가지지 말라 하시는 의미는 담겨 있지 않습니다. 누구나 보물을 가지고자 하는 마음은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더라 하는 것이죠. 그런데 문제는 보물을 가지고자 하는 마음은 옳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는 중간 것인데 그 마음이 땅에 쌓을 수 있는 보물을 채우고자 한다면 이것은 신앙과 반대되는 것이고, 하늘에 쌓을 수 있는 보물을 원한다면 그것은 적극 장려할 수 있는 마음이라 그렇게 구분하는 것이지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하늘에 쌓아둘 수 있는 보물과 땅에 쌓아둘 수 있는 보물이 전혀 다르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단지 보관 장소가 어디냐가 아니라 그가 추구하는 보물이 어떤 성격의 것인지, 그것이 땅에 쌓을 수 있는 보물이냐 하늘에 쌓을 수 있는 보물이냐에 따라 그가 가지고 있는 고유한 특징이 나누어진다 말씀하시는 것이지요. 하늘에 쌓을 수 있는 보물이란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보물이라 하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반면에 땅에 쌓아두는 보물이란 세상 사람들이 좋아하고 세상 사람들이 원하는 보물이다 하는 특징이 있는 것이지요. 사람들은 세상 것을 만족스럽게 생각하므로 자꾸만 땅에 쌓을 수 있는 보물을 원합니다. 그런데 주님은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에 아무리 쌓아두어도 해해지고 뚫어지고 도둑질 당할 뿐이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보물, 그것만이 보관되고 보존되고 인정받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심으로 재물에 대한 신앙의 품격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는 것이지요. 만약 우리가 세상 것으로 만족하며 산다면 우리는 여전히 세상 사람입니다. 자기 안에 이 보물을 가지고 싶은 마음과 그와 같은 마음을 보여서는 안 될 것 같은 껍데기 경건으로 계속 싸우게 될 뿐이지 하늘에 보물을 쌓아두는 사람이 될 수는 없는 것이지요. 오직 참된 신앙을 가진 자만이 하늘에 보물을 쌓아두고자 힘을 다하게 됩니다. 신앙의 품격, 재물에서 반드시 드러난다. 둘째 문단 말씀이었습니다. 마지막 셋째 문단은 이십이 절로부터 이십사 절 말씀이죠. 이십이 절로부터 이십사 절 말씀에서는 바라는 것, 추구하는 것과 신앙의 관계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이십이 절, 눈은 몸의 등불이니 그러므로 네 눈이 성하면 온 몸이 밝을 것이요 눈이 나쁘면 온 몸이 어두울 것이니 그러므로 네게 있는 빛이 어두우면 그 어두움이 얼마나 더하겠느냐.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셋째 문단에서는 눈 이야기가 등장을 합니다. 눈이 밝으면, 눈이 어두우면 이렇게 되어 있지요. 그런데 눈이 밝다, 눈이 어둡다라고 하는 이 표현이 구체적으로 무엇을 의미하는지는 이십사 절 말씀에서 설명이 되어집니다.
그것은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한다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 하시는 이 말씀 속에 어떤 것이 밝은 눈이고 어떤 것이 어두운 눈인지를 명확하게 구분할 수 있는 것이지요. 하나님을 추구하는 사람 또는 하나님을 향하는 사람들은 그 눈이 등불과 같이 밝은 것이고 밝은 하나님 나라를 추구하는 자들에게는 그들의 생활도 그들의 몸도 밝게 된다 말씀하십니다. 반면에 재물을 추구하는 사람, 이 세상을 추구하는 사람은 이미 눈이 어두운 것과 같아서 결국 몸도 어둡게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지요. 하나님도 추구하고 재물도 얻을 수는 없느냐? 성경은 딱 잘라서 구분합니다. 두 주인을 섬길 수는 없다. 하나님을 섬기든지 재물을 섬기든지 둘 중에 하나이지 둘 다를 얻을 수 없다라고 말씀하심으로 너가 세상 사람이냐 하나님의 사람이냐를 엄격하게 구분해야 할 것 말씀하고 계십니다. 나는 무엇을 추구하고 있습니까? 나는 무엇을 기뻐하고 있습니까? 그게 곧 나의 신앙을 드러내는 기준점이요 표지가 되어지는 것이지요. 하나님과 재물은 겸하여 섬길 수 없다. 셋째 문단 말씀이었습니다. 오늘도 말씀과 함께 세 가지 기도 제목 나누고자 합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는 세상적인 생각과 욕심을 내려놓게 하시고 참 신앙을 따라 하나님께 보이려는 참 경건을 배우게 하시며 그것으로 인해 기뻐하는 우리 되게 해달라 기도하고자 하는 것이지요. 두 번째는 하나님만 추구하는 참 신앙을 가르쳐 주소서 기도하고자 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만을 기뻐하는 사람이 하나님께 거듭난 사람입니다. 하나님 안에 있는 기쁨으로 살아가는 우리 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참신앙, 참 기쁨을 가르쳐 주소서 기도하게 되는 것이지요. 마지막으로 주님을 섬긴다고 말은 하면서도 세상과 재물을 더 섬기는 맘몬 우상 숭배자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런 사람 되어서는 아니 되기에 회개하고 거듭난 하나님 자녀 되도록 기도해야겠습니다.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 얻은 믿음을 가진 참된 하나님 자녀 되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소서 기도하는 것이지요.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소원합니다.